중동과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군사적인 충돌 때문에 현재 지구촌에서는 두 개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전쟁터가 된 우크라이나나 가자지구는 생지옥이나 다름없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전 세계는 심각한 경제적 타격을 입었고 가자 전쟁의 참상을 목격한 미국 대학생들은 전쟁 반대 시위를 벌이고 있다. 한반도 정세는 남북 사이에서 언제 충돌이 일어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남북 사이에서 충돌이 일어난다면 그것이 작은 충돌이라도 대한민국 국가 브랜드를 크게 훼손시킨다. 큰 충돌이라면 가자지구처럼 생지옥이 될 것이다. 이것이 코리아 리스크이다. 동북아 정세도 냉전 시기 진영 대결 구도와 유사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 한미일 세 나라가 새로운 형태로 진화한 군사 신동맹을 맺고 북한과 러시아는 이에 맞서고 있다. 중국도 미국과 대결 경쟁하면서 북마이너스러와 삼각협력을 강화해가고 있다. 탈냉전 시대에는 미국과 중국이 협력하면서 동북아 정세가 한반도에서 군사적 충돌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기도 했다. 남북 미중이라는 네 개 국가가 한반도 문제를 다루는 사자회담을 개최하기도 했고 북한 핵 문제를 다루기 위해 남북 미중 네 개 국가 일본과 러시아가 참여하는 육자회담도 열렸다. 이런 구조가 한반도에서 긴장을 완화시키는 효과를 가져왔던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동북아 정세와 남북한의 대결 구도가 맞물리면서 오히려 군사적 긴장을 상승시키고 있다. 중동이나 우크라이나의 전쟁 상황을 보면서도 윤석열 정부는 전쟁의 비극을 막으려는 노력을 소홀히 하고 있다. 오로지 힘만 쓰는 평화에 매진할 뿐이다. 현재 한국의 국가 역량 정도라면 동북아시아에서 진영 대결 구도의 완충 역할을 할 수 있음에도 윤 정부는 이런 노력보단 진영 대결을 가속화시키는 역할을 해왔다. 윤석열 정부의 외교 안보 정책에는 국익이 보이지 않는다. 국익이 무엇인지, 국가의 안전과 발전이 무엇인지, 국민의 삶을 어떻게 풍요롭게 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이 없다. 오로지 잘못 설정한 목표를 향해서 눈가리개를 한 경주마처럼 달릴 뿐이다. 자유를 위한 탈중국 친일본 선언. 윤 정부의 외교 안보 국정 목표는 자유평화 번영에 기여하는 글로벌 중추국가이다. 이에 따른 삼 대 과제로 남북관계를 정상화하고 평화의 한반도를 만들 것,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지키고 지구촌 번영에 기여할 것, 과학기술 강군을 육성하고 영웅을 영원히 기억할 것 등을 설정했다. 세 가지 외교 안보 목표를 내세웠지만 이상하게도 오로지 자유만 강조되는 모양새다. 정부가 내세운 자유는 본질적으로 배제와 대결의 다른 표현이다. 자유를 자신들이 추구하는 가치로만 생각하고 자신들의 가치에 동의하지 않을 경우에는 배제하겠다는 것에 다름 아니다. 그 배제의 결과가 야기하는 대결은 당당한 정책의 결과라며 자기 체면을 걸었다. 냉전의 진영 구도가 붕괴된 이후 역대 대한민국 정부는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국익을 추구하는 균형 외교를 위해 노력해왔다. 노태우 정부가 탈냉전의 흐름 속에서 한중 수교를 한 것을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다. 부족하기는 했지만 박근혜 대통령 역시 역시 천안문 광장에 올라서기도 했다. 모두가 국익을 우선했기 때문이다. 김대중 마이너스 노무현 마이너스 문재인으로 이어진 민주정부.
삼 기는 진영을 뛰어넘어서 국제무대에서 대한민국의 국익 실현을 위해 앞장섰다. 그 결과 우리는 경제 번영과 국격 상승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윤석열 정부는 출범하자마자 사실상 탈중국 친일본을 선언했다. 자유와 당당함으로 포장한 배제와 대결의 대외 정책이다. 윤 정부는 탈중국의 최선봉에 선 것을 당당한 외교로 착각하는 듯했는데 이는 외교에 대한 무지의 결과이다. 외교는 흑과 백을 선택하는 이분법이 아니다. 흑과 백 사이에서 전략적인 공간을 넓히고 그 공간에서 국익을 실현하는 유능한 행위가 외교이다. 탈중국 선언은 대한민국의 전략적 공간을 좁혔다. 그 결과는 우리의 경제 영토 축소였고 남북 대결을 완충할 세력을 잇는 것이었다. 반면 친일본 선언은 주제넘는 자비였다. 일본은 아베 전 총리 시절부터 노골적으로 과거 대동아 공영권을 꿈꾸었던 군국주의 세력들의 노선을 추종하는 정책을 펼쳐왔다. 일본은 그것을 전범국가가 아닌 보통국가라는 말로 포장했다. 실상은 과거사를 반성하지 않고 전쟁 가능한 국가를 만들겠다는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부터 한국의 역대 정부는 일본 우익 세력의 팽창을 막는 안전핀으로서 역할을 했다. 심지어 전두환조차도 국민들의 뜻에 밀려서 일본의 팽창 정책을 드러내놓고 지지하기가 힘들었을 정도였다. 윤 정부는 친일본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김대중 오부치 선언조차도 왜곡했다. 김대중 오부치 선언의 핵심은 일본의 과거사 반성 위에서 한일 양국이 미래지향적으로 나간다는 것이다. 이에 따라 국민들은 일본과 교류협력을 활발하게 하면서도 과거사에 대한 사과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숨기지 않는다. 하지만 현 정부는 일본의 식민지 강점에 따른 한일 과거사를 걸림돌로 여기고 있다. 이는 우리 영토에 대한 침략 야욕을 버리지 않고 있는 일본에게 날개를 달아준 격이다. 그렇다고 한국을 대하는 일본의 태도가 달라진 것도 아니다. 일본은 외국 교과서 발표나 야스쿠니 참배, 독도 망언을 거리낌 없이 강행했다. 이번에 발생한 라인 사태 역시 마찬가지이다.